자, 안녕하세요. 룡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요툰 슬레이어. 자, 망령을 못 깼었죠. 망령으로 깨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프레이야도 공속, 획득 범위, 토르, 재생. 오딘이 좋다고 해서 오딘 스킬을 이렇게 좀 찍어 놔봤습니다. 간다 망령아. 얘 뭐 왜 이렇게 안 좋은 거 같지? 망령 리프레임 어려움 깨고 이게 되면 무스페레임 어려움 도전 되기를 바래봅니다. 보여줘. 오딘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신성모독 프레이야 나오지마. 심장을 쫓는 족 유도화살 발사. 데미지 나쁘지 않은데? 이거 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로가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오딘이랑 두나 나쁘잖아. 오딘 나이스. 왜 두 개냐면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오망성. 이게 오딘 스킬 중에 어, 곱하기 이가 있어요. 레벨업 잘하면 너 곱하기 이 뭐 이런 느낌이라서 두 개가 찍히기도 합니다. 늑대 귀신 소량 체력 회복. 뭐, 뭐 아직은 나쁘지 않아요. 느낌 좋아. 아직은. 괴지, 괴저성호우. 오케이. 관통 확률. 어, 한, 그, 비네요. 화살비. 라그나로크 믿어. 이게 극딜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오딘 좋습니다. 후긴과 문인. 어? 어? 얼럭키 성경? 라그나로크 각성시켜. 오, 나쁘지 않은데요? 스킬? 하나만 더 먹으면 됩니다. 돈 벌면 좋은 거지 뭐.
근데 저게 제 맘대로 생기진 않아서. 다음 퀘스트는 뭘까요? 관문 이런 거지 않을까? 어, 역시 관문 좋아요. 경험치도 줘가지고 일단 느낌이 좋습니다. 심장을 쫓는 촉. 오, 튕기네. 좋은 느낌은 아닌데 각성하면 좋을 것 같은 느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인데요? 곱하기 이. 어, 나이스. 오딘 죽어도 안 나오네? 어우씨. 아, 국민 아니잖아. 제자리에 서있을 때 대기시간 이십 퍼센트 감소. 어? 라그나로크한테 또 통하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하나 더 있어요. 클래스 스킬. 이거는 그냥 늑대 쿨 타임 줄여주는 게 나았다 봅니다. 지금. 으아, 아프다. 설마 나가리. 쫄이네. 오딘 좋습니다. 라그나로크 오 초 줄여. 아, 근데 오 초 차이가 크진 않는데.
그래서 삼 레벨이라는 건 체력 왜 이래. 이렇게 해서 각성이 라그나로크가 될 수 있다는 거. 신격 스킬 하나 더 있을 텐데? 뭐 소환하는 그런 거였는데? 병사 소환? 나오질 않네요. 그렇지. 이럴 때 시간 여유 있을 때 상자를 골드요. 와, 화살비 좋은데? 사십 초. 겨울인가 이제? 겨울의 저주? 늑대가 피해 회복도 시켜줘서. 그래, 너 에, 애인 헤랴르. 애인 헤랴르. 뭔데 너? 어어어어? 좋은 건가? 유도 같은. 네 맘대로 꼴리, 꼴리는데 소환되는 거니? 경험치 나이스. 삼 레벨 하나밖에 없네요. 보통 가야지. 그래서 아무튼 신격 스킬은 다 갖고 왔고요. 좋은 느낌은 아직 모르겠다. 나이스 오딘. 얘부터 어, 각성을 시킬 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각성 두 개 가능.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인텐가 체력 왜 이러지 또? 고기 먹어야 돼요.
좋았어. 자, 이십 초. 세 개. 계절성후까지 각성 세 개 가능합니다. 다섯 개 중에. 컷. 자, 구 분입니다. 구 분인데 아짜. 보스? 라그나로크 곧 터진다. 어떤데? 어, 라그나로크 좋아요. 팔 렙부터 각성이었나? 두 번째 라그나로크 때는 끝날 겁니다. 아이씨. 컷. 이렇게 해서 아, 애매하네. 클래스 스킬. 그렇지. 나이스다. 신격 스킬 나이스. 클래스 스킬 나이스. 레벨업 나을 듯. 이동속도 좀 올랐습니다. 나이스합니다. 이거 느낌이 나쁘지 않은데? 깰 수 있을 수도? 이제부터 각성 들어간다. 이번 레벨업부터. 모든 각성이 좋을 것 같긴 해요. 지금 모든. 온다. 뭔데? 아, 이거 희생의 첨탑 해야 돼. 왔어. 유독 까마귀. 어, 유독 까마귀? 어, 좋은지 모르겠는데. 어, 좋은 건가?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쁘진 않은데요. 아, 이게 화살 쏘는 애들만 잡아줘도 thank you긴 해. 오히려 보스가 쉬울지도.
칠 분? 애매하게 나오긴 하는데. 자, 조심하자고. 야, 너 나와봐. 뭔데? 여섯 발씩 나가 이제? 어어. 어, 좋아요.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지만 좋습니다. 으아! 내 체력. 이 분 뒤 시작. 라그나로크 좋다. 좋긴 해. 한번 숨통을 틔워줘. 하... 좋아. 이 업 정도는 더 하겠지. 삼 업만 더 해가지고 각성 세 개만 시키면은 소원이 없겠습니다. 소원이. 가능성? 자, 이 상자 열어. 경험치 나와. 그래서 바로 레벨업 해가지고 각성 하나 더. 나쁘지 않으시. 믿어보자. 경험치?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아, 젠장, 씨. 아니, 잘못 선택했어. 아우, 내 레벨업. 씨. 변덕 때문에 이게 잘, 잘 풀릴 리가 없지. 젠장, 씨. 내 이럴 줄 알았어. 어, 잘 풀릴 리가 없어. 치킨 먹어야 돼. 그렇지.
나이스인데? 아니야, 그렇게 막 엄청난 그게 없어. 소환해. 레벨업 또 하면 되지. 오 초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뭐 희망이 있긴 해. 여기 상자 하나 더 있어. 저 상자까지 가가지고 빠져나오고. 오! 느낌 so good. 보스? 라그나로크. 어! 그렇지, 한방 꽝. 무조건 기절. 하... 이거 너무 어려워. 저거 유도, 유도탄 소환하는 애들 나오거든요. 자석 땡겨봐. 레벨업 할 수 있을 것 같아. 다시 해야 돼? 최대 체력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이랑 사백 차이는 좀 있다. 아, 이거 날라간 거야? 내가 나가가지고 원 밖으로? 좀 고통스러운데? 깼고. 하... 한번 먹고. 되나? 시간 안에. 형님. 형님.
부활! 저, 저 쳐야 돼. 또 너야? 그만해. 와, 씨. 이렇게 빡세다고? 이중시전. 으아! 다 왔어요. 죽으세요. 보스 잡으러 가면 돼. 이거는 음 개빡세다. 으아! 으악! 으. 그만 쏴. 와, 부활. 하. 진짜 개 위험했다. 야, 내 얼굴 보기 힘들다, 야. 아니, 벌써 체력 채워. 아, 보스 넌 왜 나오는 거야? 빙결 보여. 뭔가 뭔가 안심이 되네. 보스가.
되죠. 아, 깼다. 진짜 너무 어려웠습니다. 몇 포인트 사? 와, 이 포인트밖에 못 사? 망령, 아, 드디어 깼습니다. 암살자. 오딘 스킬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얘보다는 얘나 얘, 얘가 낫지 않을까? 음, 후긴과 문인도 나쁘지 않았음. 그래서 다음은 아마 요 친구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와우, 포인트 엄청 든다. 이렇게 쓸 것 같긴 해요. 치피? 치, 치확. 요런 느낌? 그래서 다음 플레이는 아마 유령자매, 요거 불의 자매 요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좀 짧지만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룡룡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